올 한 해 trump 행정부의 이민 정책은 불법 이민자들에게는 고통이 가중된 한 해로 기록되고 있는데요. 밀입국 부모와 어린 자녀들을 강제 이별시켰다가 거센 역풍을 맞았고 불법 고용 단속은 네 배, 체포는 여덟 배 늘어났습니다. 합법 이민 수속은 대면 인터뷰로 이, 삼 년 지연되고 있고 국경장벽 예산으로 연방정부 셧다운이 세 차례 강행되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올 한 해 trump 행정부의 이민 정책을 정리했습니다.
도널드 trump 대통령은 이천십팔 년에도 이민 문제로 시작해 이민 문제로 한 해를 마치면서 이민사회에 성탄절이나 연말연시 선물 대신에 고통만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올 일월에 이어 현재 십이월에도 trump 대통령은 국경장벽 예산을 고집하며 세 번째 연방정부 셧다운을 강행하고 있습니다.
Our great country must have border security. We need the Democrats to give us their votes
President Trump, if you want to open the government, you must abandon the wall.
올 일월에는 다카 해결책과 국경장벽 건설을 막기 원하는 이민 빅딜에 합의하고도 다른 이민 문제를 추가 요구하는 바람에 임시 예산을 마련하지 못해 전체 사십 퍼센트나 문 닫는 셧다운을 강행했습니다. 이번에도 trump 대통령은 국경장벽 건설 예산 오십억 달러 배정을 요구하며 상원이 통과시킨 임시 예산을 거부하는 바람에 전체 이십오 퍼센트를 문 닫는 부분 폐쇄에 돌입해 있습니다. 올 이월에는 드리머 백팔십만 명에게 영주권과 시민권까지 허용하는 대신 국경장벽 예산 십 년간 이백오십억 달러를 막기 원하는 이민 빅딜을 연방상원에서 시도했으나 trump 대통령이 선호한 법안은 물론 초당파들의 타협안까지 모두 육십 표 장벽을 넘지 못해 무산됐습니다. 초당파들의 두 개 범주안과 체인 이민과 추첨영주권 폐지 등을 통해 가족이민 사십 퍼센트 축소안까지 담은 네 개 범주안이 맞대결을 펼쳤지만은 둘 다 실패한 겁니다.
by ending chain migration.
다만 trump 대통령이 삼월 오일자로 폐지하려 했던 다카 추방유예 정책은 연방법원들의 잇단 제동으로 폐지하지 못한 채 갱신 신청은 계속 허용하고 있으며 내년 유월 말 안에 연방대법원에서 최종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민개혁이 겉돈 올 한 해 trump 행정부는 가혹한 반이민 정책을 몰아붙였습니다. trump 행정부는 대지진이나 허리케인, 내전을 피해 미국에 대피해 이삼십 년이나 살아온 이재민들에 대한 임시보호 신분을 모두 종료하고 근 사십만 명에게 본국으로 귀국하라는 가혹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귀국령을 받은 이민, 이재민들은 엘살바도르 이십육만 명, 아이티 오만 구천 명, 온두라스 오만 칠천 명 등입니다.
특히 trump 행정부는 오월 초에 이른바 무관용 정책으로 밀입국한 이민가족들 중에서 부모들은 형사범으로 기소해 수감하고 그들의 어린 자녀들은 보호시설로 보냄으로써 강제 이별 격리시켰다가 엄청난 역풍을 맞았습니다.
If you are smuggling a child, then we will prosecute you. And that child may be separated from you as required by law.
젖먹이부터 어린아이까지 이천오백 명이나 부모들과 떨어져 격리된 참혹한 모습이 알려지면서 전현직 영부인 다섯 명이 모두 나와 성토하는 등 원성이 폭발하고 집중 포화가 쏟아졌습니다. 결국 trump 행정부는 한 달 만에 중단하고 강제 격리된 아동들과 부모들을 재외시켜야 하는 소동을 빚었습니다. trump 행정부는 올 한해 일터를 급습해 불법 이민자들을 고용하는 업체들을 단속하기 위해서 무려 칠천 곳의 사업장을 덮쳤습니다. 종업원들의 합법 취업 자격을 파악해 작성해놓고 있어야 하는 아이 나인 서류 감사도 육천 곳에서 실시했습니다. 이 불법 고용 단속에서만 이천삼백여 명을 체포해 지난해에 비해서 단속은 네 배, 체포는 여덟 배나 급증시켰습니다. trump 행정부는 이와 함께 올 한해 한인 백이십이 명을 포함해 이민자 이십오만 육천 명을 추방해 전년보다 십삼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불법 이민 단속과 체포 추방뿐만 아니라 합법 이민에도 높아지는 이민 빗장을 걸고 있습니다. 영주권 신청자들에 대한 까다로운 심사와 전원 대면 인터뷰 실시 등으로 합법 이민 신청자들에게도 이, 삼 년 이상 대기하도록 기다림 고통을 안겨주고 있고 그만큼 영주권 발급을 최대한 줄이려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trump 행정부는 이민 신청자들이 정부 복지를 이용하면 영주권을 기각하겠다는 public charge, 생활보호 대상에 대한 새 이민정책 규정을 새해 상반기에 강행할 채비를 하고 있어 시행되면 이민 신청자의 사십삼 내지 육십 퍼센트까지 영주권 신청을 기각당해 탈락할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더블유케이티비 뉴스 한면택입니다.